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숨겨진 퀘스트 1탄, 2탄에 이어 드디어 3탄이 나왔습니다. 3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99레벨 이상 가능하며 그 전에 뭐 1탄, 2탄 하셨던 분이면 뭐 3탄도 뭐 무난하게 그냥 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장소는 전갈굴 6층입니다. 전갈굴 6층. 여기 오셔서 6층 즉시 이동한다. 여기 위에 지금 맵에 보시면 상단에 파란색 표시 보이실 거예요. 뭐 숨겨진 퀘스트 1탄, 2탄 다 해보신 분들이면 뭐 금방 다 아시겠죠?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경험치도 꽤 짭짤하게 주니까. 여기 있죠. 사냥을 50마리 해달라네요. 뭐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50마리 뭐 금방 잡을 것 같네요. 네, 50마리 임무 완료했습니다. 다시 퀘스트 받은 사람한테 가서 경험치 60만. 와. 다음은 이제 유령굴 1층 가서 유령굴 있죠? 1층 즉시 이동. 여기 보시면 바로 왼쪽에 여기도 사냥이 50마리네요. 50마리 뭐 몹들이 옆에 있으니까 이것도 금방 할 것 같아요. 뭐 사실상 경험치 저렇게 받는데 50마리는 뭐 그렇게 어려운 퀘스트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50마리 이것도 완료했습니다. 경험치 60만, 환수 소환서까지 하나. 다음은 이제 흑령굴, 그래가지고 흑령굴 7층 가시면 됩니다. 사냥 들어가기 흑령굴. 흑령굴 오셔서 7층 제일 위쪽에 보시면 있어요. 여기 보면 퀘스트 표시 보이시죠? 사냥 50마리 이것도 똑같이. 앞으로도 더 다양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